게 훨씬 낫지 않을까?
살아남을 놈
그냥 카이사 쪽으로 붙으면 되죠. 근데 미포는 왜 또 저기서 끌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동선은 레드 먹고 늑대 먹고 블루 먹고 바위게 먹는 식으로 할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르곳이 웬만하면 이거 아래쪽으로 돌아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우르곳을 피해 다녀야 되거든요. 아, 우르곳이랑 마주치면 좀 많이 힘들어질 것 같은데. 정글, 네, 정글도 똑같이 Q선마 진행합니다. 똑같이 라인 탈론 할 때처럼 이렇게 jungling Q로 막타 한 번씩 이렇게 쳐주시면서 jungling 돌아주시고. 저 우르곳 위치 아직 파악 안 됐죠? 확인 안 됐으면은 일단 강타 아낄게요. 강타 쓰지 말고 좀 힘들더라도 블루 열심히 먹어주고. 미스포춘이 화가 많이 나있네요. 이게 초반 jungling이 좀 많이 힘들어요, 진짜. 아, 잠깐만. 아이고야. 이러면은 이거 그냥 줄게요. 어쩔 수 없겠다. 그냥 두꺼비 먹어야겠다. 아, 좀 아쉽네. 저거 바위게 무조건 챙겼어야 되는데. 그냥 이거 바로 바위게 동선 짰어야 되는 건가? 솔직히 이거 하... 딱 갱 한번 성공하고 첫 집에 티아멧 사는 게 제일 이상적인데 항상 잘 풀릴 순 없으니까 일단 집 가서
숨을 곳 달라.
롱 소드 이렇게 두 개 사줄게요. 이렇게 가주시고 티아멧 나올 때까지 어... 티아멧 나올 돈 모아서 집 가면 되는데 미드가 많이 힘들어 보이네. 그나마 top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마냥 좋아하기가 좀 그렇네. 이거 bottom gank 한번 가보고 싶은데 호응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면 이거 골렘 먼저 챙겨주고 bottom gank각 봅시다. 네, 정글은 외상 먼저, 외상됩니다. 이거 티아멧 빨리 뽑는 게 최우선이라 슈르륵 먹어주고. 오, 그렇지. 오! 아이고, 저걸 못 잡네. 아, 너무 아쉬운데? 저 내 못 잡아줄 텐데.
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와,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아니, 동선이 너무 꼬였다. 어, 이거 상대 늑대 털어줄게요. 음, 이거 bottom dive 각인데? 이거 잡자. 이거 살 수 있죠? 오케이. 어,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어, 이거 뒤에 텔, 텔, 텔. 아이고, 이거 텔 못, 아, 근데 보고 바로 뺐어도 늦긴 했겠다. 이건 그냥 벨포즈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벨포즈는 왜 안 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아멧이 오십사 원? 이러면 이거 위쪽에 있는 바위게 먹으러 갈게요.
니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우르곳이 지금 이쪽에 있는 게 확인이 됐죠?
어, 뭐야, 바위게 안, 아, 쟤는 안 됐구나. 아, 이거 지금 강타 없이 이거 안 먹어질 텐데. 그냥 <laughs> 집 가자. 아, 이거 너무 말렸다, 초반에. 이게 처음에 바위게 뺏긴 거가 너무 컸어요, 거기서. 바위게 뺏긴 시점에서 너무 말렸다. 이거 이러면은 그냥 늑대 먹고 칼날부리 먹고 레드 먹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뭐 항상 잘 풀릴 수 없는 거니까 좀 말릴 수도 있으니까. jungling 차이가 조금 많이 나긴 하네요. 저, 근데 한 번 정도만 더 갱 성공시키고 좀 라인 씨에스 같이 먹으면서 경험치 좀 먹으면은 렙차는 어떻게든 줄일 텐데. 일단 천천히 해봅시다. 뭐 급할 것도 없고. 음, 지금 갱 가기가 좀 그런데. 가자. 네. 뭐 스킬도 없으면서 가자 한 거야? 그러면 가, 오, 부르지 말지. 음, 그래도 딜교 이기는데? 안 지는데? 일단 레드까지는 챙길게요. W는 마나 소모가 커가지고 굳이 jungling 할 때 쓸 필요 없고 어차피 jungling에 크게 도움도 안 돼요. 육 레벨만 열심히 찍어보자. 우르곳 지금 위쪽에 있다고 핑 나왔죠. 저기 있다. 어, 이러면 우르곳이랑 <laughs> jungling이 또 좁혀졌네. 우르곳이 지금 동선 낭비를 꽤 심하게 해서 이쪽 시야 밝혀놓고 이거 top 뛰면은 잡을 수 있죠 이거. 그렇지. 내가 여기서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못 하거든. 갑자기 나타나버리면. 이거 큰 거 먹고 나이스 미드 솔킬. 육 레벨만 딱 찍고. 아이고 미, 미드 이거. 와, 나이스 버텼다. 아, 잘했는데. 와, 나이스. 진짜 잘했다 저거는. 이게 탈론 정글이 그리고 방금처럼 저런 <laughs> 아트록스 같은 거 깜짝 갱? 마무리 이런 거 하기가 좋아서. 어, 블루 먹어도 되겠죠 이거. 사일러스가 지금 블루를 가지고 있어서 이번 블루는 제가 먹겠습니다. 블루 챙기고 요거 두꺼비까지 챙기고 집 가서 기동신 사오면 되겠네요. 오케이. 탈론 정글은 또 기동신부터지 그래도. 집 가면은 이제 마신 완성되면서 기동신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부터 정글, 정글몹 갱, 정글몹 갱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그냥 궁쿨 돌 때마다 갱. 이거 바로 bottom 띄워주겠습니다. 이거 bottom 가면은 잡을 수 있거든요. 거의 무조건 잡은 것 같은데 이거는. 아, 벨코즈 이거 궁 써도 될 것 같은데? 와, 뭐야 우리 bottom. 아니 이거 갱 가서 내가 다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 우리 bottom이 알아서 다 잡아버렸는데? 이거 바위게 먹고 mid 갱 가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냥 안 가도 솔킬 따겠는데? 아니! 아니 이거 벽, <laughs> 벽 넘어가지는 판정 때문에 미치겠네. 이거 쫓으면 잡을 수 있죠? 한번 넘어가서 피해주고. 오케이. 아, 이거 라이너들이 너무 잘해주니까 편한데? 이거 카정 가서, 오. 나이스. 아, 이거 한탄에 죽었으면 위험할 뻔했는데. 이러면 또 이득이지.
날뛰고 있습니다.
어, 플래시까지 뺐으니까 이건 이득. 좀 기분 나쁘긴 한데 이득. 아, 근데 저도 정글 끈사가 좋을 것 같긴 했는데 또 정글 탈론 몇 판 해보니까 이게 좀 이속이 빠른 거에 비해 쓸데가 없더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궁 없는 동안에는 거의 jungling 위주로 플레이하다 보니까 카정 가서 이길 수 있는 애도 없고. 뭐 일단 다시 궁쿨 이십오 초니까 jungling 먹기 귀찮으니까 큰 것만 먹을게요. 큰 거 먹고 칼날부리 먹고 미드 라인 한 라인 받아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시 늑대 먹고. 지금 궁쿨 돌았죠. 정글 탈론도 내 가장 이상적인 템트리는 사방관. 물론 그것도 어느 정도 잘 풀려야 좀 무난하게 사방관이 나오는 거긴 한데 이거 미드 갱 각 나왔죠. 라이즈 노플이라서 가면은 끌 수 있나? 아, 아깝다.
학살
다시 바위게 쪽으로. 바위게 먹고 저희 레드 먹으러 가면 되죠 이거는. 응? 이거 미드, 아, 라이즈 한번 잡고 싶은데 지금 근데 우르곳이 딱히 안 보여가지고 이거까지 털어도 되겠다. 어, 털어도 이거는 좀 안정적이게 털 수 있죠. 오케이, 미드 갱 살짝 어, 딱 마침 싸우고 있어가지고 킬만 쓱 먹고 다시 바위게. 어, 나 이거 mana가 없어가지고 피랑 괜찮나? 괜찮나가 아니라 이기네. Jungling 개쓰레기라고요? 인정. 아, 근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초반만 버티면 돼요. 초반만 버티면. 이게 초반 단계가 힘든, 그러니까 아, 이번 판은 좀 말린 게 크긴 한데 초반에 바위게 못 먹은 게. Jungling 속도는 어느 정도로 해야 되지 이거를? 그냥 딱 샤코 정도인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샤코 정도.
내게 아무 의미.
레드 먹고 이거 bottom 가는 동안에 궁쿨 안 돌아오겠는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 라이즈까지 붙었어. 이거는. 붙어서 뭐 하려는 거지? 타워 밀려고? 여기 no ward거든요 근데? 궁쿨 돌면 이거 가질 수 있죠.
자, 이거는 파이크 마무리. 이거 추노 되죠? 기동신 터지면. 아, 힐스네. 오케이. 블루 있다. 이거 블루 사일러스 줄게요. 이거 사일러스 주고 우리 블루 내가 먹으면 돼. 얘 주고 난 올라가는 길에 칼날부리 챙기고 정글몹 싹 챙기고 칠백 원 모아서 드락사르 뽑으러 가면 되겠다. 근데 이거 강타 업그레이드 안 합니다. 정글템은 업그레이드 안 해요. 음, 정글템은 업그레이드 안 합니다. 저는 그냥 바로 선 드락사르 가는 정글 탈론이에요.
전설의
어, 근데 이거 사일러스 하나에 게임 다 터지겠는데?
아군이
쟤, 쟤네는 왜 맨날 싸워? <laughs> 잡을 수 있나? 와, 잘한다 사일러스.
전설의
잘하네 그냥 기본적으로. 근데 이게 탈론 정글 할 때 단점이 용을 잘 안 챙기게 돼요. 좀, 음, 용 챙기는 게 좀 꺼려집니다. 용 먹는 게 혼자 먹기엔 좀 힘들어서 팀이 같이 붙어줘서 먹는 상황이 아닌 이상 솔용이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힘들고. 이러면은 드락사르에다가 신발 팔면 롱소드 두 개까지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초반에 말린 거 치고 팀이 잘해줘서 좀 무난하게 풀렸다. 이러면 상대 정글이랑 지금 성장 차이도 많이 나죠. <clears throat> 우르곳이 좀 많이 죽었어. 이거 우르곳 지금 이쪽 들어갔거든요. 이거 따라가서 잡아볼 만한데 지금. 뭐 여기 있네? 오늘 궁 좀 좀 천천히 쓰고 어차피 팀 있으니까 궁은 저 뒤쪽 애들 볼 때 쓸게요. 여기 좀 천천히 천천히. 저쪽으로 빠져가지고 안 되겠다. 저거 잡으려 했는데.
학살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근데? 카이사 따라가서 이거 잡아볼 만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여기서 집 가겠네. 여기. 집 안 가나?
숨을 곳 따위
더블유! 그렇지! <laughs> 어딜. 여기가 어디라고 도망을 가. 이거 랭크입니다. 대신에 부계정 자유랭크로 진행하고 있어요. 일 게임 아닙니다.
늑대 챙기고, 어? 이거 미드 한번 붙어줄만 하죠? 저 궁풀 지금 돌아와가지고 마무리해주고 마무리해주고 이거까지 붙어서 평, Q평. 천천히 쫓을게요. 이거 급하게 쫓으면은 역관광 날 수, 당할 수도 있어서 일로 붙고, 어차피 저희 팀이 붙어주고 있으니까 일로 아마 벽 넘어올 거예요. 벽 안 나오면 이거 크게 쪼이면 돼가지고 어차피. 나이스. 아, 오늘 아, 시참을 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제대로 보여드리려면은 어, 솔큐로 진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일단 솔큐로 진행했습니다. 이게 시참을 하게 되면은 또 너무 너무 제가 원하는 대로만 그 진행이 될 수가 있어서. 크, 요무까지 나왔다. 이건 끝났다. 요무에다가 핑 하나 사들고 나오면 되죠. 지금 보시면은 leveling 제가 십이 레벨, 저희 팀이 저희 일단 라이너들이랑 레벨이 똑같고 상대 정글이랑 이 렙 차이 나죠. 이 렙 차이 나죠.
창한 놈.
진지하게 좋냐고요? 못 쓸, 충분히 쓸만한 픽이에요. 그러니까 어... 좀 대신 숙련도만 있다면, 좀 숙련도가 쌓인다면 좀 어려운 난이도가 좀 있어가지고 정글 탈론 자체가 아무래도. 이거 바로 미드 붙어줄게요. 또 싸우려는 것 같아서. 여기 시야 걸렸다. 아, 이거 렌즈 안 돌렸어도 되는데. 나이스. 강타 마무리. 어, 마침 딱 레드 먹고 있네. <laughs> 막타. 아, 내 막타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아트 잡았죠?
적 더블 킬.
궁 풀릴 때까지 기다리다가 마무리. 나이스. 와, 뭐야, 멋있다. 상대 정글 싹 털어주고 또 한번. 음, 그러게 이번 판 감전딜 왜 이렇게 안 나왔지? 이러면 또 수확이 낫겠다. 감전 터트릴 일이 없어. 아니, 킬을 이렇게 먹었는데 감전이 왜 안 터졌지? 지금 봤네. 그리고 카이사 보이면 콕 찌르면 죽겠죠 아마. 그냥 큐알만 해도 죽겠는데? 카이사는. 근데 우르곳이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집 가서 톱날 단검 사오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정글템 없어도 그리고 mana가 보면은 안 딸려요 생각보다. 막 쓸데없는 데다 막 mana 안 쓰면은.
니놈들의
어차피 jungling 할 때도 딱히 뭐 jungling 하고 하면은 뭐 mana 많이 들어봤자 한, 한 캠프당 백? 백도 안 달 때도 훨씬 많아서 뭐 이런 거 칼날부리 먹을 때나 W 쓰지 보통은 W 많이 쓰지도 않고. 뭐 정글 탈론도 그리고 운영법은 똑같습니다. 그냥 라인 미드 탈론이랑 그냥 정글 먹는 것만 제외하면은 계속 스플릿 위주로 플레이 해주시면 돼요. 저런 거 라이즈 같은 거 저러고 있는 거 잘라주고, 이거 여진이니까 여진 안 터지게, 아니다 여진 아예 그냥 터트려 버릴까? 여진 안 터트려도 되네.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또 라인 먹고. 정글 탈론이 보면은 leveling도 엄청 빠른 편이에요. 어디까지나 잘 풀렸을 때 한정이긴 하지만 음, jungling도 굉장히 준수한 편이고 빠른 편까지는 아니어도 나쁘지 않다까지는 되고. 근데 마체테는 그대로 냅둡니다. 이거 붙어줘야겠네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은 술래잡기 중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따라가면 다 잡을 수 있죠. 어 뭐야, 카이사 갑자기 순간이동해. 궁이 쿨이니까 천천히 궁쿨 돌리면서.
전장의 지배자.
오 뭐야, 마무리. 아이고 이거 죽었다. 오! 오! <laughs> 아, 아깝다. 아 이거 상대 라이즈가 실수해서 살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이게 죽네. 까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밤끝 올리면은 뭐 사실상 나올 템 다 나왔죠. 이거 막템 이따가 마체테 팔고 그 뭐야 머시기냐 불클 갈 거예요. 오 뭐야, 아트록스 가엔 나왔네. 그러면은 제가 잡을 수가 없겠네요. 암살이 안 되죠. 그냥 용 챙기겠습니다 일단. 근데 또 용 먹는 속도가 템이 나오면 느리진 않거든요. 패시브가 오브젝트에서 터지다 보니까 보면 또 용 먹는 속도가 그렇게 느리진 않아.
적을 처치.
그쵸, 나쁘지 않죠. 상대팀이 항상 보면 미포 죽이러 오거든요. 이거 미포 쪽에 있으면은 아 와드네.
숨을 곳 따위 없.
블루 챙기고 이러면 그냥 다시 bottom 라인 밀고. 이제 십육 레벨 찍었죠. 상대 정글이랑 오 렙 차이 나는데? 그러고 bottom 이 차 밀면 되겠다. 이거 나 막으러 올 사람 지금 없을 텐데. 라이즈가 왜 저기서 나와?
어, 이거 안 될 것 같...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뇌절했다. 응? 왜? 아니, 들어가서 둘 다 죽고 한 명 잡는 것보다는 한 명만 죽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살아남을 놈
왜 카이사 쪽으로 붙으면 되죠? 근데 미포는 왜 또 저기서 끌려가?
아군이
아니 근데 저거 잡고 죽는 거보다는 그냥 둘 다 사는. 근데 이건 미포는 왜 또 내 탓해? 안 되겠어. 미포 괘씸해. 레드 압수. <laughs> 아니, 아니 나 레드 주자. 지금 나 레드 있구나. 먹어도 쓸데가 없다.
명예의 목 청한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자꾸 하나씩 잘리는데? 어, 이러면 안 돼. 잠시만, 이거 제가 하나 또 잘라줄게요. 우리 팀이 먼저 자꾸 잘리고 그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마무리. 이거 이러면 바로 먹으면 되죠. 바로는 공짜다 이거는. 바론 쳐라 이거. 어차피 나 스마 싸움 질 일도 없고 애초에 정글이 있지도 않네. 와서 바론 치지 어디가. 아니 솔바론은 안 돼요. 막 피흡템 같은 거 좀 넉넉하게 있으면 가능할 수 있는데 피흡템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강타가 구백. 좀 맞아주라 얘들아. 일단 바론 먼저 챙겨주고. 이거 추노 할만하죠? 좀 크게 돌아갈게요 대신에. 좀 크게 돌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그리고 이거 마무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제가 아직 궁 쿨이라. 근데 이거 아니 굳이 할 필요 없. 잠시만요. 이건 할만하지 또 이러면. 이거 저 혼자 조용히 따라갈게요. 궁 아직 쿨이긴 한데. 아 근데 여기 시야에 걸렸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중입니다.
거기 와드야. 근데 저는 그런 기발 정글 탈론, 좀 안정성 있는 정글 탈론보다는 그냥 좀 암살형 극딜 정글 탈론이 훨씬 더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냥 이렇게 갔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템은 이제 <laughs> 강타만 든 미드 탈론이죠. 사실상 그냥 좀 잘 풀린. 뭐 어차피 미포가 레드 챙길 거고 이제 정글몹도 딱히 먹을 필요도 없어요. 이제 계속 그냥 미드 탈론 하듯이 라인 스플릿 하면서 오는 거 자르고 계속 암살해주고 이러면 됩니다. 아, 이런 거 궁 쓰기 전에 죽어버리죠. 이런 거 저는 계속 암살해주고 다니면 돼요. 우리 팀 보고 미드 억제기 밀으라고 하고.
나이스. 이거 잡았다. 어, 아깝다. 나이스. 이것도 잡았죠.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사실상 게임이 끝났다고 봐야겠네요. 이거는 끝난 것 같다. 어, 요런 느낌으로 정글 탈론 가장 이상적인 플레이 방식이죠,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이런 식으로 성공 콤보. 이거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
타워 안쪽에 있어도 죽죠. 이거는 뭐 근데 제가 잘 컸으니까 가능한 거고.
포탑을 파괴.
지지. 이런 식으로 정글 탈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 이번 판처럼 조금 말렸어도 정글 탈론 특성상 조금만 킬을 먹어도 풀리는 경향이 있어서 어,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일 등 아니네. 일단 지지.